세상이 일어납니다. 푸르름의 세상이 일어납니다. 대한민국의 변화를 리드하고 글로벌을 향해 도약하는 젊은 이노베이터의 그라운드. 대한민국의 청운대학교입니다. 청운대학교는 1995년 4월 학교법인 혜전학원 설립자인 고 청운 이종성 초대 이사장의 교육 철학과 홍익인간의 교육이념 및 인의, 예지, 신의의 교훈 정신을 바탕으로 진리 탐구와 더불어 인격을 도야하고 국가와 인류 사회 발전에 공헌하는 것을 창학 정신으로 개교하였습니다. 그동안 외형적인 성장은 물론 명실상부한 중부권 최고의 실무중심 대학으로 자리매김하였고, 이는 개교 당시부터 지금까지 구성원들 모두가 노력해온 결과라 할 것입니다. 청운대학교는 충청남도 홍성의 본교 캠퍼스와 인천광역시의 인천 캠퍼스, 이렇게 두 개의 캠퍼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공부를 청운대학교에서 바로 찾았어요. 이론과 실무를 잘 익힐 수 있는 교수님들과 첨단 실습, 교육시설들, 그리고 졸업 후 창업까지 가능하도록 도와주는 시스템이 있기에 저는 정말 만족합니다.
울창한 송림에 자리한 홍성 캠퍼스는 호텔 관광, 공연 영상예술대학의 특성화 캠퍼스로 졸업 후 바로 취업 가능한 전문성을 갖춘 인재를 집중적으로 육성하는 실무 중심 대학입니다. 특히 지난해 개소한 지식서비스 특화형 창업보육센터는 대학에서 익힌 실무를 바로 창업으로 연계하는가 하면 일자리 창출까지 가능하도록 시스템화하였습니다. 또한 인천 캠퍼스에는 연구중심의 학과인 공과대학과 경영대학, 수도권 유일의 전문기술 교육의 기회를 제공하는 산업대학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최첨단의 교육 시스템 도입으로 연구와 산업기술 교육의 메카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인천 캠퍼스는 인천시와 연계하여 다양한 연구 프로젝트를 수행하면서 연구 중심의 대학으로 그 위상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청운대학교는 지방과 수도권을 연계하는 미래지향적인 캠퍼스 모델을 제시하면서 앞서가는 창의적 실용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방송 장비, 실습실을 갖추고 실기 능력과 현장 경험을 겸비한 방송인과 예술인을 양성하는 공연영상 예술대, 호텔 관광, 항공, 레저 컨벤션, 외식조리 분야에 세분화되고 전문화된 교육을 실시하는 호텔 관광대학은 청운대가 자랑하는 특성화 대학의 두 축이라고 하겠습니다.
대학을 졸업해도 바로 취업 준비를 해야 하는데 저희 학교에서는 보다 전문적인 실무를 배우기 때문에 바로 취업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화된 실무교육은 해마다 방송, 공연, 패션 등 다양한 공모전에서 많은 수상자를 배출함은 물론 높은 취업률을 자랑하며 명실상부한 실무중심 대학으로 학생들에게 안정적인 미래를 약속해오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근무 중인 컨시어지 부서에서 조금 더 쉽고 빠르게 적응할 수 있던 이유는 재학 중에 실무 중심적인 교육이 많은 도움이 된 것 같고요. 또한 지금 호텔 분야에 많은 선배님들이 나가 계시기 때문에 후배들을 챙겨주는 것이 너무나도 좋은 것 같습니다.
블루 이노베이터를 육성하는 청운대학교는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국내는 물론 미국, 중국, 일본, 베트남 10여 개국 50여 개 대학과 다양한 연계 교육 과정으로 활발한 교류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Học sinh ở khoa Việt Nam học đã giúp tôi học tiếng Hàn được rất nhiều và tôi cảm thấy rất là biết ơn về điều đó.
또한 외국어 관련 학과의 교환교수 및 연구교수 교류, 대학원 교환유학제도 등도 활발하게 운영하면서 특성화를 통한 실무 능력과 더불어 글로벌 경쟁에서도 앞서 나갈 수 있도록 매진하고 있습니다.
The opportunities for international interactions are considerable. We have a good diversity. The university faculty has a nice global representation.
풍부한 장학제도, 장거리 통학버스, 그리고 아기자기한 자연휴양림을 연상시키는 캠퍼스는 학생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더욱 쾌적하고 풍요롭게 해주며 리조트식 기숙사인 청운학사는 학생의 편의를 최우선으로 완벽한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인조잔디와 육상 트랙으로 단장된 종합운동장, 캠퍼스의 스카이라인을 새롭게 그려낸 첨단의 시설. 청운대학교는 이처럼 미래의 희망인 청운 이노베이터들을 위하여 전폭적인 지원과 투자를 아끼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청운대학교는 서해안 시대를 선도하는 창의, 실용교육 특성화 대학으로 학생이 오고 싶어하고 학생이 만족하는 대학, 산업대학의 특성을 극대화하여 산업체 위탁교육 내실화 및 산학협력 중점대학, 기업이 만족하는 인재 양성, 우수한 경쟁력을 갖춘 특성화 대학으로 도약해 나갈 것입니다. 청운대학교는 두 개의 심장으로 세상의 혁신을 이끄는 앞서가는 창의적인 실용인재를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블루 이노베이터 청운대학교.